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쿠우라를, 이번에 새로 나온 레피 쿠우라를 악의 계보 덱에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악의 계보 덱은 말이 좋아 악의 계보지 사실은 그냥 프리저 덱이었어요. 프리저 덱 혹은 뭐 프리저군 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천골프 빼고는 상당히 딜이 조금 빈약한 덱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뭐 브레이크 캐릭터도 있고 젠프의 말도 안 되는 사기성 그 버프, 상시 버프를 활용해서 좀 게임을 그리고 이제 그 특수기 텔레키네시스 이 세 가지의 성능으로 게임을 풀어가는 거지 딜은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골프에 집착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아직까지도 못 먹었지만 <laughs> 근데 이제 여기에 쿠우라라는 완전 핵딜러를 넣어줌으로써 거기에 이제 젠 버프까지 챙겨줘서 뭐 악의 계보 이제 완벽해진 것 같아요. 사기 버프, 버티기, 딜러, 그 다음에 젠 버프 하나씩 다 챙기고, 심지어 이 칠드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는 그 Z buff가 그 체력 버프이기 때문에 아주 밸런스가 잡혀있는 덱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부터 바로 PVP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강적deck이네요. 강적deck이고 <laughs> 브로리가 14성이네. 자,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브로리 나오면 thank you인데, nice thank you죠. 왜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초사이언과의 그 PVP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無謀だな。この俺に戦いを挑むなど。
나이스! 터치할 것 같은데? 씹어줄까요? <laughs> 나이스. 가자! 아, 이거 뭐 초반부터 딜 시원시원하죠. 그렇지! 게임 터졌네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이거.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이거 게임 터졌네요. 네, 게임 너무 쉽게 가네요. 그냥 쉽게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웃기네 이거. <laughs> 다행이다. 이거는 뭐 끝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일단 역속이었기 때문에 무리해서 때리지 않고 뭐 레피 한번 노려볼까요? 레피도 될 것 같은데. 아, 참을까?
恐怖のショーを始めようか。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所 詮私の敵では。
<laughs> 별이 장난 아니네. 뭐 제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별이 상당히 높으시고, 하지만 초사이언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쿠우라 제대로 한번 미친 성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초배는 thank you죠. 이러 울초배는 완전 thank you인 거고, 울초 5도 사실 그 속무 10카만 잘 계산해주면 각 잡고 팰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サイヤ人は一匹たりとも生かしてはおきませんよ。
아, 까비. 나이스.
俺の手。
끊어쳐주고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이거. 또 한번? 아, Nice!
相手。
Nice nice! <laughs> 아이, 딜 진짜 돌았네 이거. 야씨, 너무 좋죠?
仕方。ちょっと 本気を出してあげようかな。
상대 다 14성 아니었나? 박자 맞춰서?
ちょっと脅してやる。
그렇지. 깔끔스 깔끔스 깔끔스.
死になさい。
아, 이거 너무 웃기네. 너무 좋죠? 피해주고 어서.
まぶり殺しに。楽し ませてもらえるぜ。
헛소리 아니죠?
この俺から逃げら れると思うな。
아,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조카 늘려주고, 이 상태에서 제가 궁 쓰면 그냥 아무나 죽습니다. 아무나. 이것도 죽었죠? <laughs> 아, 얘 진짜 돌았네 진짜. 아, 딜은 진짜 돌은 것 같아요 얘 진짜. 아니, 뭐야. 아, 도카바키도 돌았네요. <laughs> 아, 도카바키 요즘 왜 이렇게 못하지 진짜? 죽나 설마? 죽진 않겠지 설마. 이거 죽으면 실망할 것 같은데? 탱킹이 좀 별로인 건 알고는 있지만 설마. 그쵸? 죽을 뻔했죠. 아, 죽었어. 아! <laughs> 아, 근데 할 만큼 했다. 아, 인간적으로 할 만큼 했네요.
死になさい。
네, 할 만큼 했죠?
はあ、目障りだ。
아, 너무 웃기네. 와, 쿠우라 딜은 진짜 미쳤네 진짜. 딜은 진짜 미쳤고요. 탱도 미쳤네요. 안 좋은 의미로 미쳤고요.
では虫けらが。
일단 이래버리면 사실 제가 울초를 사기라고 생각하는 이유 가두리가 되기 때문에 얘는 뭐 죽었다 봐야죠. 한 번에 죽나 재수없게. 어우 씨, 죽을 뻔했네 진짜. 울초가 저래 사기라니까 진짜.
ちょっと脅してやるか。
그렇지. 그렇지. 이건 래피다. 나가! 친구 그만. 역시.
所詮私の敵ではない。
이번에는 뭐라고 해야 되지? 사이어인 덱이라고 보는 게 맞나요? 네, 일단 울불개 나오면 thank you인데 안 나오겠죠? 솔직히 저 조합에서는. 나온다고? <laughs> 진짜. 이 선생님 쿠라를 너무 우습게 보시네. 레모라고 있는 게 맞나 저분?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푸가 있다곤 하지만 굳이 울불개를 쓸 이유가 있나?
サイヤ人は一匹たりとも生かしてはおきませんよ。
아이고 선생님 죄송해요. 편하게 할게요. 편하게.
大丈夫か？
뚜시.
俺の手で始末し。
<laughs> 진짜. 아, 이거 한 대 치고 때렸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바보.
相手になってやる。
아, 진짜 너무 아깝다. 까비.
仕方ない。
그렇지. 게임 터졌다 이거.
うん。
게임 터졌죠? 게임 터졌죠 진짜? 완전 터졌죠? 이거 안 바꾸고 100이겠어?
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れぐらいにしようかな。
바꾸면 안 바꾸시네? 대단하신데? 바꾸면 텔레키네시스 때리고 죽이려고 했는데.
楽しませてもらえるぜ。
아하, 죽었다. <laughs> 와, 이거는 진짜 힘드네. 아, 이건 죽었다 진짜. 아, 다행이다 씨. 아, 이게 진짜 저 울초의 그 가두리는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정말. 제발 독화바퀴 제발. 뜨시! 나이스. 아, 오늘 너무 웃기네.
大丈夫か？そんなもんか。手置きを見せてやる。
俺の
태클? 역시. 아이고! 이제 가두리를 잘 이겨내야 돼. 가두리를.
この俺から逃げられ ると思うな。
이걸로 시간 좀 끌어주고요. <laughs> 나이스. 아씨, 멋있게 딱 랩이면 좋은데 그건 실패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아우, 얘 진짜 쿠우라 딜 너무 좋다 근데.
こんなものか。
이번에는 악계 대전이 됐고, 저분은 부활 프리저가 14성이시네요.
근데 이 브레이크 프리저도 딜이 나쁜 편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진짜 저는 멀파를 조금씩 몰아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얘가 7성인가에서 끝났는데 계속 멀파를 먹인 결과예요.
暇つぶしで すか。
지금 여기까지 온 거는.
ま、いいでしょう。
<laughs> 아이고.
仕方
나이스.
死になさい。ちょっと脅してやるか。
뜨쉬. 뭐야?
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れぐらいにしようかな。
나이스. 이거 가두리 가져가면 너무 좋겠는데 이거? 텔레키네시스!
ほう。
까비. 안 바꾸면 죽습니다 선생님. 안 바꾸면 죽어요. 그치, 바꿔야지. <laughs> 딜 진짜 좋네. 고! <laughs> 아, 오늘 너무 웃기네.
仕方ないね。死になさい。
아 진짜.
仕方
오케이.
いや、カートン生物がゴミめ
오케이.
なぶり殺し。
아이고, 교체 카운트 늘어났죠. 사기 젠프를 놓치다니 이렇게. 오케이.
死ぬ気で来い。
나이스.
仕方ないね。
아, 이거는 일부러 때려달라고 이러시는 거네. 에, 이거는 뭐 사양하지 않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바꾸시, 그 뭐지, 기권 안 하시지? 거의 포기하신 것 같은데. 아닌가? 끝까지. 아, 그치.
ま、当然の結果。
이거는 뭐야 이거? 뭐 해볼게요. <laughs> 뭐 어디 유튜버신가? 왜 저렇게 쓰시지? 아... 그러니까 저 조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렇게 쓰실 거면 사실 노란 자리에다가 울초베를 쓰면 모르겠는데 뭐 꽁캐까지 쓰시면서 굳이 저렇게 써야 되나?
サイヤ人は一匹たりとも生かしてはおき ませ んよ。いや、
피하면 끝납니다. 끝났네요. <laughs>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오늘 영상 너무 재밌네. 와, 진짜 이 미쳤다 진짜. 이거 이기면 끝난다. 어? 아, 까비. 이거 이겼으면 끝났는데 얘도 잡고 그냥 기권 각인데. 아, 까비. 아, 확실히 쿠우라가 탱이 좀 거시기 하네요 진짜. 탱이 좀 그렇고 딜은 근데 정신 나갔어요. 원래도 딜이 좋은데 이 젠프의 그 상시 버프까지 받으니까 진짜 뭐 아우 진짜 상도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俺が終わらせ。
피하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뭐야, 필살기 있으신가 본데? 아 hi, 괜찮아요. 끝났죠 이젠? 이거 솔직히 <laughs> 라이징 써도 됐는데 <laughs> 교체 카운트 늘리고 쓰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은 교체 카운트를 줄이는 캐릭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가두리 같은 효과가 되는 거예요 사실. 그죠? 근데 이제 타피온이나 뭐 울초나 이렇게 교체 카운트를 라이징 썼을 때 교체 카운트를 대폭 줄이는 캐릭터가 있으면 가두리 같은 느낌은 아닌데 지금은 가두리까지 쓸 수가 있죠. 아이고, 끝났네요. 못 잡나?
楽しませ てもらえるぜ。
이거 래피 뜨면 14성이거든요 상대.
ここからが本当 の 地獄だ。
아, 래피 안 뜨나요? 래피 뜨나 봅시다.
皆殺しだ。
봅시다 제발. 안 되나? 뜬 거야 뭐야? 떴다.
とどめだ。
아, 아니었어. 아, 얘 모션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몰랐어요. <laughs> 아, 까비.
受け取れ。
아, 까비.
愚かな。
이번엔 빨빨 초고요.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쿠우라가, 아 이거 진짜 쿠우라가 좋네. 사기가 아닌 이유, 탱이 너무 허접한데요. 탱까지 좋았으면 얘는 진짜 사기 소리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사기라기보다는 사실 공략은 가능해요.
暇つぶしですか。
탱킹이 워낙 안 좋아서.
ま、いいでしょう。
근데 딜은 진짜 미쳤네요 진짜.
どこ逃げてみろよ。
아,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짜쓰기요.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やるよ。行く。
오케이.
オラが相手だ。
아, 저 장난질 캐릭 두 개 있으니까 진짜 열받네. 아, 아우 스트레스. 어우, 아우 아파. 아, 너무 아파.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오케이, 실수죠? 터치가 씹혔나? 오케이, 나도 때린다. 저도 때립시다 선생님. 아, 텔레키네시스 있으면 좋은데. 까비.
かかってきな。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相手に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이거? 이거 뭐 숨바꼭질 술래잡기도 아니고 계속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나이스, 잡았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オラ
찌찌빔! 가사이!
お前
이거 이기면 끝난다. 제발. 뜨시! 제발. 아, 택도 없었죠?
バカはっはっはっほらほら
태그하면 바꾸면 됩니다. 그렇지. 바꾸면 돼요. 바꾸면 돼요. 어? 아! 기력이 부족했었나 보다. 아, 괜히 바꿨어. 뭐 이거는 뭐 이거 뭐 맞을만 하고요. 아무리 탱이 안 좋다고 한들. 그렇지. <laughs> 아, 끝났네. 아, 너무 웃기네 진짜.
どうした？お前の力は
뭐 저렇게 쓸 이유가 있나? 희한하네요. 뭐 무슨 조합인지는 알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공약이란다. 현재 메타 예상을 이제 브레이크 하면서 브레이크랑 이제 버티기가 이제 혼용돼서 많이 나올 거라고 하면서 비루스가 이제 숨겨진 꿀캐리라고 말씀드렸죠.
暇 つぶしですか？
그런 취지로 쓴 건 알겠는데 쿠우라를 굳이 또 저렇게 쓰셨네.
ま、いいでしょう。
이게 또 초사이언도 없어서 저 비루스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今度はこっちからやらせてもらうよ。俺、楽しませてもらえるぜ。
집중. 나이스! 못 잡나? 아, 이거 텔레키네시스 했으면 잡았을 것도 같은데.
かかったね。
뚜시! 아, 까비.
この生物が
<clears throat>
虫けらが。
뺨을 뚜시! 어우, 세다.
死ぬ気。
<laughs> 나이스. 가뒀고 끝. <laughs> 아, 진짜.
どうした？お前の力は
자, 이번에는 강적덱의 용권이를 리더로. 강적의 녹색이 뭐가 없나? 강적의 녹색, 강적의 녹색. 강적의 녹색 지금 딱히 생각나는 애가 없긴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저렇게 쓰셨구나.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暇つぶしですか？ま、いいでしょう。この戦いで決まるの。
저 조합 괜찮네.
宇宙で一番強いものがな。
저렇게 쓰면은 용권이가 안 나와도 극장 버프로 이제 극장 덱을 다 주는 뭐 그런 조합이네요, 보니까. 까비. 나이스.
死になさい。
아 이거 텔레키네시스를 어떻게든 이용하고 싶은데.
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れぐらいにしようかな。虫けらが。死ぬ気で。
<laughs> 나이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かかったね。
뿅! 아이고, 또 이렇게 또 와주셔서 순진하게.
かかったね。仕方ないね。
아, 뭐야. 렉이 있어 이거.
下がれ。
피하면 아하이.
と思うな。
<clears throat> 그렇지.
つまらん。吹き飛べ。
Nice. Nice nice. 너무 좋다. 이거 죽이면 안 돼. 오케이. 얘로 죽이면 안 되죠 얘는. 야, 아프다 아프다. 야 아프다. 야야야야야야야 아프다. 아 아프다. 어? 잘하시는데? <laughs> 이거는 이제 섣불리 못 바꾸죠 사실 지금. 라이징 이제 조금 신경 써야 되네 라이징을. 뭐야 이거 왜 안 나가?
俺の手で始末。
그렇지. <laughs> 신캐를 제일 먼저 잡아줄 때 또 이 전이 상실을 하게 만들죠. 안 막히면 이건 끝난다. 나이스! 상대방 이제 게임할 맛 안 나죠.
ここからが本当の地獄だ。
헛배를 그렇지. 끝났네요. 꽁캐 하나 남았습니다. 꽁캐. 꽁캐가 아무리 요즘에 꽁캐가 좋게 나온다고 한들 역전할 수 있는 캐리력이 있는 캐릭터는 별로 없어요. 없어요. 없어. 별로가 아니라.
皆殺しだ。
아 까비. 아씨 래피 가는 건데 까비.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この世で俺にかなうものなどい。
네, 장비 세팅 현황입니다. 일단 지난번 쿠우라 영상 때에는 장비작이 좀 부족하다고 아직 잘 안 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장비작을 맞췄어요. 맞췄고 일단 쿠우라, 이번 쿠우라 뽑으셨는데 장비 좀 고민되시는 분들께 일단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쿠우라가 악의 계보, 강적, 그다음 극장판 등으로 또 타격 타입 등으로 이 게임에서 쓸 수 있는 장비가 사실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일단은 요 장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이 장비가 상당히 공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을 이제 지난번 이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우라가 거의 뭐 딜에 몰빵되어 있고 타격 뭐냐 탱킹은 조금 좀 아쉬워요. 그래서 탱킹을 보완하기보다는 공격 쪽에 치중할 수 있는 요런 타공 몰빵에 여기 받는 체력 회복량, 얘가 또 타격을 쓰면은 피가 차잖아요. 그걸 또 활용한 극공 조합에다가 요거 이 녀석이 또 각이 나왔을 때 궁극기나 필살기 딜이 또 꽤 괜찮으면서 역시나 여기도 타공 올려주는 장비를 한번 세팅해 봤습니다. 이거 외에도 사실 굉장히 많아서 이게 꼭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제가 이 장비를 추천드린 이유는 요 장비랑 요 장비는 나온 지 좀 된 장비예요. 그래서 장비작이 좀 되신 분들 혹시 있으신 분들은 요걸 써도 상당히 오늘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딜이 쏠쏠하다, 제 몫을 충분히 하고도 남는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유니크 장비 있잖아요. 어디 있냐? 유니크 장비, 얘 같은 경우는 좋긴 좋은데 이게 범위가 너무 넓어요. 5에서 35%입니다. 장비작을 S급 이상 띄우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서 여기에다 일단 제가 재화를 막 다 때려 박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장비와 새로 업데이트된 각성 장비로 한번 먼저 장비를 맞춰봤는데 저는 일단은 상당히 만족스러웠다는 점 말씀드리니까요.
この星もろとも。
혹시 쿠우라 뽑고서 장비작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